네.
와.
그 파인애플, 필리핀 파인애플 아저씨 같지 않아?
어, 진짜.
<laughs> 어떻게 우리 파인애플 트럭 할까?
그럼 얘밖에 없어. 아니? 볶음밥 잘하는 사람 같은데 여기서.
육안에.
어? 손놀림이 장난 아닌데?
볶음밥 장인 아줌마지.
어.
이야.
이게.
어? 자, 넣어버려.
그래?
헐. 뿌리면 또 확 동남아 느낌.
잘 먹겠습니다.
다.
존맛탱이네 진짜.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사 먹는 볶음밥 같아, 비빔밥 같지 않고.
뭐야?
<laughs>
요즘 꼭 챙겨 다녀요. 그리고 얘는 쿠션 외출할 때만 가지고 다닙니다. 진짜 조그만. 유세린 위주로 두고 있고, 컬러 필요할 때는 여기 토니모리. 딱 톤 살짝 다운된.
4분밖에 안 걸리는데 거기서 거기야 라고 생겼어. Welcome to 해방촌.
지나쳤다가 돌아왔다. 이렇게 딱 너무 귀엽다, 그치?
그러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여기. 그치?
여기 사는 거였어? 아이고.
와, 귀염둥이.
어디 갔다 온 걸까? Faded 들어가 볼까?
Faded, washed, distressed.
아니면 Libra Closet.
Distressed가 뭐야, 이거?
Distressed가?
어.
그러니까 경제용어로는 알아. 저게 그러니까 약간 문제 있는 distressed debt이라 그러면은 상환 가능성이 별로 없는.
어. 그냥?
그냥 괜찮지?
오. 1번 후보, 오이바게트.
될 거예요. <laughs> 아니, 제가 아직 가격 책정을 정확히는 안 했는데 아마 20만 원 넘긴 할 것 같아요, 쟤는.
예쁘다.
지금 환율 때문에 높은 것도 있는데 아마 20만 원 아니면 10만 원 후반대 저렴한. 아직 제가 이거 어제 갖다 놓은 거거든요. 도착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근데 아마 제가
아, 예뻐.
그러게.
뭔가 징그러워. 약간 애벌레 같아. 할 수 있을까? 배를 가른 다음에 어, 이건가 보다. 먹어볼 테야?
네.
네.
오, 미더덕 맛 난다.
그래?
음. 달아 좀.
<laughs> 맛있어?
음.
그래.
여기 줘봐.
그냥 그 토마토 주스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먹어보라고.
오! 색깔이 되게 특이하네.
토마토 냄새 나. 먹어봐.
먹어봐.
아우, 맛있어.
맛있는데?
어머!
큰 거 먹어봐, 여보. 이런 거 먹어봐, 이런 거, 이런 거. 응.
아, 이거 여보 거야.
큰 거 있어. 그것도.
아, 이거 너무 큰데. 이것도 여보 거야.
이거, 그래? 되게 맛있는 멍게 먹는 거 같아.
누가 이거 한번 먹으면 다른 회 자체를 못 먹는다는 얘기.
응. 응.
고소하기도 한데?
그니까. 진짜 싱싱하다, 근데.
별미다.
응.
짜란.
맛있어.
맛있어?
하나하나 다. 진짜 잘했어.
대꾸 안 해줌.
맛있게 드세요. 좋지.